고대 이집트 신비로운 문명과 찬란한 유산을 남긴 이 땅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끔찍한 형벌이 존재했습니다. 신들의 법 아래 범죄자들에게 내려진 기괴한 처벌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악어 먹이 형벌. 나일강의 악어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이집트에서는 범죄자들에게 악어의 심판을 받게 했습니다. 특히 신전에 도둑질을 하거나 성물을 훼손한 자들은 손발이 묶인 채 강으로 던져졌죠. 과연 신이 그들을 구해줄 것인지 아니면 악어들의 먹이가 될 것인지 운명은 자연의 손에 맡겨졌습니다. 벌거벗은 채 태양 아래 방치. 태양신 라의 노여움을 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 가지 끔찍한 형벌이 있었습니다. 죄인은 옷을 모두 벗긴 채 사막 한가운데 묶였습니다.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피부가 타들어가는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탈수와 열사병으로 죽음을 맞이했고 운 좋게 살아남은 자들은 영원한 흉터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벌집 형벌. 달콤한 꿀을 탐낸 죄인은 꿀벌들의 분노를 사야 했습니다. 도둑들은 벌집에 묶여 온몸에 꿀이 발라졌고 벌떼들의 공격을 온몸으로 받아야 했습니다. 이 형벌은 단순한 고통을 넘어 극도의 공포를 동반했습니다. 숨을 쉬기도 전에 온몸이 벌에 쏘여 부어오르고 결국엔 쇼크로 사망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혀 절단, 코 잘리기. 거짓을 말하는 자, 왕을 모독한 자에게는 어떤 벌이 주어졌을까요? 그들은 혀가 잘리거나 코가 잘렸습니다. 혀를 잘린 사람은 평생 말을 할 수 없었고 코를 잘린 사람은 사회적으로 완전히 배척당했습니다. 단순한 신체적 고통이 아니라 영원한 수치심을 안겨주는 형벌이었습니다. 산채로 미라 만들기. 미라는 죽은 자만을 위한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집트에서는 산채로 미라가 되는 형벌도 있었습니다. 특히 왕실을 배신하거나 신을 모독한 자들은 사제들에 의해 천천히 붕대로 감싸졌습니다. 호흡이 점점 막히면서 공포와 고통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형벌의 본질이었습니다. 독사방. 배신자나 암살자에게 내려진 형벌 중 하나는 독사방이었습니다. 죄인은 작은 방 안에 갇힌 채 수십 마리의 독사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뱀들은 어두운 공간에서 신경질적으로 움직이며 사소한 움직임에도 즉시 공격했습니다. 빠르게 퍼지는 독이 죄인의 몸을 마비시키며 서서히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화려한 문명과 웅장한 유적을 남겼지만 그 이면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한 형벌이 존재했습니다. 오늘날의 법과 비교했을 때 그 시대의 정의는 너무나도 냉혹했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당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